여기로 올라왔는데 체력이 없고 너무 아파요. 와, 우박이, 어? 우박이 그친 것 같아요. 우박이 내려와가지고 머리에 막, 막, 다 따치니까, 떨어뜨리니까 너무 아파요. 여러분, 제 구독자 좀, 좀 늘려주세요. 구독자가 사십팔 명밖에 안 돼요. 저도 유튜버들처럼, 대형 유튜버들처럼 유명해지고 싶어요. 어, 어, 눈보라가. 점프, 점프, 점프. 어, 누, 여기 쪽에 있어요. 대피소. 이 두 번째 대피소거든요. 저 체력 좀 확보하고 갈게요. 와, 저기 엄청 높다. 와, 나 다 올라갈 수 있을까? 음. 여러분, 저 다 올라갈 수 있, 있을까요? 눈보라가 올라오고 있어요. 저 체력 조금만 더 하-, 회복하고 갈게요. 아, 잠시만, 렉이 좀 걸렸네. 저렇게 위에까지 어떻게 올라가지? 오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어, 왜 집에 있어도, 왜 여기, 아이고!